샬롬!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존귀한 우리 청년부 여러분, 구월 첫째 주 사랑 노티스 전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퍼스펙티브스 강남반 개설 및 수강비 지원 안내입니다. 세계 기독교 운동의 역사와 관점을 배우는 퍼스펙티브스 훈련이 사랑의 교회에 개설됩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미국에서 창시되어 선교에 대한 구체적인 관점을 배우고 전략적으로 헌신하도록 돕는 퍼스펙티브스 훈련은 가장 기본적이고 총체적인 선교 훈련 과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을학기 강남반에 참가해 십이 주 과정을 수료한 사랑의 교회 성도에게는 수강비를 일부 지원해 드리니까요. 선교에 관심 있는 청년들은 많은 참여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이천십팔 년 행사국원 모집 소식입니다. 청년부 수련회 및 다양한 행사를 기획하고 섬기는 행사국에서 신입 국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모집 분야는 기획팀, 운영팀, 지원팀이고요. 신청 기간은 오늘부터 구월 십육일까지입니다. 청년부 공동체를 위해 함께 기도하고 준비하며 내가 받은 은혜를 나누길 원하는 청년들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 마지막은 청년 화요 모임 개강 안내입니다. 무더운 여름과 함께 방학이 끝나고 화요 모임이 시작됩니다. 개강과 함께 화요 모임에서는 구월 사일부터 시월 이일까지 신현성 목사님의 빌립보서 강해가 진행됩니다. 아직 청년 화요 모임에 와보지 않은 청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주일뿐만 아니라 화요일에도 청년들을 위한 은혜로운 찬양과 말씀, 또 기도의 자리가 열려 있습니다. 우리 매주 화요일 저녁 여덟 시 남측 오백일 호에서 만나요. 오늘부터 약 삼 개월간 로마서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로마서 전체의 주제는 바로 복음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복음이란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그분 앞에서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번 텀엔 조금 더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 마음을 구하며 일상에서 복음을 선포하는 우리 청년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럼 말씀을 듣기 전에 오늘 리더로 서임하는 신임 리더들과 구월부터 제자 훈련을 시작하는 훈련생들을 축복하는 시간 가질게요.